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역대급 반전의 서막을 알리는 환승연애 사 십이화 리뷰 시작합니다. 지연과 원규의 관계는 원규의 애매한 스탠스로 인해 지연의 분노 게이지가 올라가기만 합니다. 확실한 것은 아쉬운 쪽은 원규 쪽이라는 것이고, 지연 또한 새로운 사람의 등장으로서 새 살림을 차릴 준비가 됐다는 것이죠. 다만 반팔을 준 것은 취중 실수가 맞아 보이고 그걸로 인해 지연에게 데이트 신청하는 것에 대한 진정성을 잃어버렸습니다. 다음화 예고에서도 갖고 노냐고 말하는 걸 보면 지연의 분노가 쉽사리 해결되지 않을 것 같네요. 제가 느끼기에는 지연이 만약 마음을 바꿔 원규에게 호감을 표한다면 원규는 지연을 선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유식과 민경의 경우는 민경의 입장에서는 유식이 관계 재회를 위한 노력을 해주길 바랬는데 자신이 느끼기엔 그 정도 노력이 안 보인 것 같으며 다른 사람들 다 보니까 유식이 제일 낫더라 라는 논리의 지적에 대해 해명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패널들 말처럼 민경은 헤어짐의 원인이 유식에게 있다는 식으로 말하는 경향이 짙은데 이 정확한 원인이 앞으로 더 공개가 될 예정인지 궁금해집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민경의 모습 때문에 정이 더 떨어져서라도 유식은 현지 쪽만 볼 것 같네요. 민경이 하는 말이나 처세가 유식이 보여주는 것에 비해 어려 보이는 게 너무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현지의 두 번째 X인 승용은 백현과 헤어진 이후 만난 사람으로 보이는데 너무 파격적인 구성이라 놀랐습니다. 그럼 애초에 현지는 자신의 X가 두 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입수했다는 것인데 포인트가 여러 개 있어요. 우선 관전 포인트 첫 번째는 현지가 승용에게 오랜 기간 사귄 백현의 존재에 대해 얼마나 언급했는지와 승용이 백현의 존재를 사진이든 뭐든 알고 있냐는 겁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X들의 반응인데요. 사실 이게 동의된 부분이 아니라면 남자 출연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남자 입장으로서 전 여친의 다른 남친을 보는 감정이 불쾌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각자 어떤 반응을 보일지가 궁금합니다. 서로에 대해서 말이죠. 그리고 백현은 현지를 잡을 마음이 없는 반면 승용은 현지에게 재회의 액션을 취할 가능성이 느낌상 높아 보입니다. 현지가 말했듯이 자신이 백현으로 인해 마음이 힘든 상태라는 것을 승용에게 들킨다는 그 상황 자체도 각자 어떻게 반응할지 매우 궁금해지고요. 이런 상황을 승낙한 현지도 뭔가 사람이 좀 달라 보입니다. 어떻게 달라 보이는지는 비밀입니다. 그렇다면 승용과 현지의 X룸은 존재하지 않는 것인가? 또 문제입니다. 승용이 현지의 X라는 사실을 백현이 알고 나서 승용이 현지에게 잘 되려는 액션을 보일 때 백현의 반응이 매우 궁금해질 뿐더러 반대로 예고편을 보면 현지가 백현의 마음을 흔들던데 이런 모습들에 대한 승용의 반응 또한 궁금해집니다. 이상 환승연애 사 십이화 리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